네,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채무를 이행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이행해야 되겠죠. 그 채무 이행하는 것을 출연, 출연이라고 얘기합니다. 뭐 한다고? 채무를 이행한단 말이에요. 이쪽도 채무를 뭐하고? 누구도? 서로 채무를 이행해야 되겠죠. 그럼 을은 갑한테 뭐 했다? 출연. 그냥 줬다 하면 될 걸 갖다가 뭐로 바꾼 거예요. 이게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영어로 뭐예요? 한국말로 뭐야? 준다. 영어로 뭐야? 기부. 이게 준다 갖다가 뭐라고 쓴 거예요, 여기다? 이게 쓴 거 어렵게 고쳤단 말이에요. 뭐라고? 출연하고 뭐 한다? 준다 그러지만 하지 않고 뭐야? 내 재산 마이너스 네 재산 플러스. 그 뭐라 한다? 출연. 출연이 뭐라고요? 내 재산 마이너스 네 재산 뭐예요? 플러스 한 것을 뭐라 한다? 출연. 그것이 아니면 전부 다 비출연. 뭐하고 뭐를 이제 비교합니다? 출연과 뭐 비교하는 거예요? 아, 출연이 아니면 전부 다 뭐야? 비출연이죠. 출연 반드시 뭐예요? 내 거 마이너스 네 거 플러스. 자, 가게 가서 뭐 가서? 편의점 가가지고 담배 한 갑을 삽니다. 뭐 산다? 자, 법률 용어로 들어갑니다. 삼 편 채권에, 예? 오백육십삼 조 매매 계약하면서 이 편 물건에 뭐다? 물건에 백팔십팔 조에서 인도를 받는 거예요. 뭐 한다고? 인도 받으면 무엇을 취득할까요? 소유권을 취득하죠. 인도 받는다는 것은 점유도 넘겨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백구십이 조 일 항에 따라서 점유권도 갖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단지 가게에서 이걸 인식을 못하고 그냥 뭐예요? 그냥. 그냥 돈 주고 그냥 받는, 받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 이 매매를 뭐라 하지요? 못 알아먹게끔 쓰는 말. 이제 채권. 이거. 그러니까 가게에서 물건 사는 거 있죠. 편의점에서 물건 살 때는 채권 행위와 물권 행위가 동시에 따닥 이루어지죠. 이걸 현실 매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매매?
그러면 순간적으로 타면서 모두 취득하고, 좀 말을 붙이면 본권 대표 소유권, 본권 아닌 점유권 취득한 거예요. 근데 이 담배를 갖고 있다가 담배를 끊겠다 해서 그냥 이 쓰레기통에, 무슨 통에다가 그냥 다 버리자. 던지자. 그러면 무슨 말이 붙을까? 소유권도 포기하고, 뭐도? 자, 물권적 단독행위일까? 물권적 쌍방행위일까? 상대방 있을까? 상대방 없을까? 그래서 뭐라 한다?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슨 단독행위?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네, 소유권을 포기했습니다. 뭐였다? 자, 이 소유권 포기는 무슨 포기는? 출연일까요? 비출연 행위일까요? 연습해보는 거예요. 네? 왜요? 아니, 이 말이 안, 안 맞잖아. 내 재산 마이너스 상대방 재산이 플러스가 됐을 때만 뭐다? 출연. 이것이 아니면 전부 다 뭐라고? 그러니까 소유권 포기는 내 재산만 뭐가 됐을 뿐이지 어느 누구도 플러스가 안 됐습니다. 아셨어요? 그래서 이건 뭐가 아니고 뭐다? 비출연이다. 이 버려진 이 담배 한 갑은 고르세요. 무주물일까? 유실물일까? 네? 유실물이 아니고 뭐야? 무주물이야. 누가 갖다 주, 주, 줬죠? 무주물 뭐 하게 되면 선점한 자가 본권 대표, 소유권, 점유권 다 가져갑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소유권 포기는 뭐가 아니고 이게 던지려고 하면 옆에서 이제 누가 을이 나한테 좀 주면 안 될까? 나한테 주라. 가져라. 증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증여는 갑의 소유권이 에? 을한테 이전하는 거 되겠네. 자, 소유권 이전은 출연일까요? 비출연일까요? 이건 내 재산 마이너스 네 재산 뭐가 됐으니 플러스가 됐으니까 이건 뭐가 아니고 하셨습니까? 그래서 출연은 내 거 마이너스 네 거 뭐다? 플러스 되는 것을 뭐라 한다? 출연. 그래서 양쪽이 이 출연하는 것을 갖다가 네, 유상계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계약이요? 그러면 유상과 뭐예요? 무상이 있겠네. 그죠? 그럼 매매는 무상이 아니고 뭐고? 증여는 무상이 되겠지. 증여도 쌍무가 아니고 뭐다? 편무가 되겠죠. 됐죠? 그러면 유상, 무상에 구별한 이유는 뭘까 하는 얘기예요. 유상, 무상. 그러면 을은 갑한테 출연했다고 그랬죠. 네, 을은 갑한테 무엇을 출연했습니까? 출연했다면서요. 을은 갑한테 뭐 했어요? 출연했잖아요. 뭐 출연했습니까? 여기다 해볼게요. 을은 갑한테 뭐 출연했습니까? 네, 대금을 출연했죠. 자, 갑은 뭘 출연했을까요? 네? 갑은 재산권을 뭐 한 거예요? 출연했잖아요. 누구한테? 을한테. 근데 재산권 주면서 플러스 당연히 물건도 같이 인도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토지를 평당, 평당 일억 원에 해서 백 평에서 백억을 주고 샀어요. 얼마 주고? 그러면 이 계약이 성립하고 퍼펙트 위에서 채무를 뭐하고? 이행, 이행해서 다 끝난 상태야. 그래서 백억 주고 을이 재산권 받았죠. 뭐 했을까? 등기 했죠. 또 가서 뭐도 할까? 점유도 할까 안 할까? 합니다. 근데 이웃 토지에서, 예? 갑자기 소송에 들어온 거야. 네가 내 토지 일부를 뭐 했다? 점유하고 있으니까 그 토지 일부를 뭐 해라? 내놓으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런 소송 책임 측량해 볼 수밖에 없잖아요. 측량해 보니까 뭐다? 구십오 평이었다. 그런 얘기예요. 몇 평? 구십오 평이죠? 그러면 뭐가 부족한 거예요? 면적이 뭐 한 거예요? 부족하잖아요. 네? 그럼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당연히 을은 갑한테 따지겠지. 어떻게 따집니까? 아니, 내 돈 출연은 뭐였는데 퍼펙트. 영어 자신이 없어서 한글을 썼어요. 그러면 재산권 출연 하고 뭐야? 물건 인도됐을 때 여기에 퍼펙트 하지 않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죠? 나는 뭐 안 돼? 네 출연에 퍼펙트 하지 않니? 그럼 당연히 뭐야? 책임 물어야 돼, 안 물어야 돼? 물어야 되겠지. 이게 바로 뭐다? 제목이 뭐다? 매도인 담보 책임 문제로 넘어간다. 무슨 책임? 매도인 무슨 책임? 담보 책임. 여러분, 자동차 판 회사가 가끔 보면 자동차 뭐야 이렇게 리콜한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왜 리콜하는 거예요? 하자가 있으니까 알아서 고쳐주는 거지. 알아서 안 고치면 어떻게 돼요? 그 회사 이미지 뭐예요? 날라가게 되면 구매할 때 사람들이 뭐야? 안 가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뭐야? 이미지 개선을 뭐 하는 거야? 알아서 고쳐주는 거야. 그럼 무슨 책임이야 그게? 매도는 무슨 책임이에요? 담보 책임이란 말이에요. 그럼 매도 한 번씩 어디서 오는 거야? 쌍무, 편무에서 오는 게 아니고 뭐다? 유상, 무상. 을도 출연하고 갑도 출연. 을은 돈 퍼펙트하게 출연했는데 갑의 출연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지. 그러면 재산권 권리하고 뭐하고? 재산권 뭐하고? 권리에 문제가 있거나 물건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 그래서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두 가지입니다. 뭐요? 재산권 권리에 뭐가 있거나 문제가 있거나 또는 뭐예요? 권리는 문제가 없는데 물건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 아파트 사가지고 들어갔어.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예? 화장실이 새. 그럼 아래층에서 위층 올라와서 뭐라고 그래요? 고쳐달라고 하잖아. 그럼 매수인이 뭐 받은 거야 지금? 물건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자가 있었잖아. 그럼 판사는 뭐라고 그래요? 내가 뭐 일부러 놓고 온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된 것을 나보러 어쩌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매도는 뭐라고 그래요? 나는 판 것에 뭐 책임을 안 지겠다고 했죠. 그러니까 담보 책임은 둘이 뭐 하지 않아도 약속 정한 책임이 아니고 뭐다? 법정 책임이야. 매도인한테 뭐가 없어도 과실이 있든 없든 책임져야 되는 거야. 그럼 뭐야? 매도인의 담보 책임 뭐야? 약정 책임이 아니고 무슨 책임이고 법정 책임이고 과실 책임이 아니고 뭐다? 무과실 책임. 그러니까 화장실에 물이 새면 판 사람 책임을 져야 돼요.
이사 갔다 하더라도 무슨 하자? 물건 하자가 있어서. 그죠? 그러면 매도인의 담보 책임에 관한 규정은 강행 규정일까 임의 규정일까? 생각해 보세요. 네? 강행 규정, 임의 규정? 몇 편에 있어요? 몇 편에 있어? 삼 편 채권에 있으면 계약자의 원칙이 인정되니까 대부분 무슨 법규가 많다? 그걸 찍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법규가 아니고 강행 법규가 아니고 이미 모를 땐 그렇게 찍는 거야. 이 편 물건은 모를 때는 무슨 규정? 삼 편 채권은 자, 법정 해제에 관한 규정은 강행 규정, 임의 규정. 떨면서 하지 말고. 왜 임의 규정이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행 지체가 되면 아까 최고하고 해제권 발생해서 해제했잖아. 그럼 특약 맺는 거야. 야, 너 중도금 안 주면 나 별도 해제 의사표시 없이 자동 해제야. 그 특약은 유효입니까? 무효입니까? 조문은 최고 지체 빠뜨려서 최고하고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자동 해제 특약은 뭐 한 거야? 유효한 거야. 왜? 그 조문이 무슨 법규니까. <clears throat> 그럼 달리 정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 담보 책임은 무슨 규정이 아니고 임의법규란 말이야. 그러니까 매수인이 할 때는 보통 깎을까 안 깎을까? 깎을 때 특약 하나 집어넣어. 매도인 담보 책임지지 않는다. 네가 깎았으니까 혹시 물건에 뭐가 있으면 네가 알아서 고쳐 쓰는 거다. 지금 뭐 고장 있는 건 아니다. 그렇게 뭘 걸어놨으면, 특약을 걸어놨으면 이사 간 다음에 뭐가 생겨도 지가 말한 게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고쳐. 그럼 시비를 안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값도 뭐 해주고? 깎아주고 특약도 안 달아가지고 또 시비 걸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성질나잖아. 그래서 중개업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매수인 입장에서, 매도인 입장에서 중개할 때는 뭐야? 내 손님이 뭐 할 수 있도록 유리하게끔 뭘 달아주는 것. 그래서 특약을 잘 다는 중개업자가 뭐다? 나중에 잘하는 중개업자가 되는 거예요. 특히 권리관계가 뭐 할 때? 복잡할수록. 그걸 다 뭐 해야 돼요? 다 알아야 됩니다. 이전에 어떤 분이 공부하시다 갑자기 저한테 왔어요. 교수님, 일산에 나이트클럽이 있는 건물이 있는데 뭐가 있다고? 건물인데 그 건물 통째로 그걸 매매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상속받은 것 때문에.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권리관계를 다 뭐 해야 돼요?
그럼 가서 그 관계를 전부 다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조절할 수 있어야지 그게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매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는 사법적 관계도 있고 뭐도 있고 공법적 관계 여러 가지 내용이 뭐 복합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는 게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줘도 못 먹는 거야. 그럼 그걸 풀어갈 수 있는 뭐가 있으면, 힘이 있으면 그걸 뭐 할 수 있을 것이고 매매할 수 있는 것이고, 힘이 없으면 못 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또 끌어들여야 안 끌어들여야 돼? 그럼 또 잘 알아서 끌어들이면 또, 또 파이가 뭐야 또? 나눠 먹잖아 자꾸. 그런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뭐냐? 이 규정은 무슨 규정이 아니다? 어떻게 달면 되는 거야. 아셨어요? 그럼 이제 한번 물어보는 거야. 이 면적이 부족할 때, 뭐가 할 때? 한번 잘 찍어요. 이게 권리 하자일까, 물건의 하자일까? 그거 하나 찍으면 돼. 응? 권리 하자일까, 물건 하자일까? 그 보고 대답해봐. 보고 대답해봐, 거기. 아, 프린트 거기 있잖아, 지금. 무슨 하자가 아니고 권리 하자입니다. 아직 담보책임 완벽한 건 아닌데 담보 책임이 나오면 두 가지로 갈린다는 거. 무슨 하자하고. 그걸 구별해 놓고 시작을 해야 돼. 그 안에 들어가서 외우는 게 아니고. 그럼 이제 볼게요. 자, 이 면적이 부족하다고 그랬죠? 네? 이 부족했을 때 제가 일로 갈게요. 아, 다 지워버렸네. 그럼 여기다 원을 그릴게요. 뭘 그린다? 자, 원을 그려서 면적이 부족할 때 혹시 이리 갈 수도 있습니다. 면적이 뭐하다? 부족하다. 그죠? 이 사실을 모르고 샀겠지. 따라서 이걸 중요 부분에 뭘? 차고. 중요 부분 뭐다? 차고 들어가면 이게 뭐 할 수 있죠? 취소 가능이라는 거 있죠. 네? 그럼 판례가 면적 부족은, 면적이 다소 부족한 것은 중요 부분 차고이다 아니다 들어갔을 때 판례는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네? 또 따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법원에 갔더니 판사는 면적이 부족할 때는 중요 부분 뭐다? 차고. 취소 문제로 다루지 않는다는 게 판례 태도예요.
면적이 다소 부족한 것은 뭐다? 착오. 중여분 착오, 취소 문제로 다루지 뭐야? 않습니다. 이때 판례는 이 계약은 퍼펙트 유효한 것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러면 퍼펙트 유효해서 자, 채무 불이행이란 말은 쓴 적이 없지. 그럼 무슨 불이행을 일으키지 않은 거예요? 채무 전부 다 뭐 했어요 지금? 이행했잖아. 채무를 이행했는데 이쪽도 뭐하고 출연하고 이쪽도 뭐 했는데 출연했는데 자, 갑의 출연은 뭐가 있고 문제가 있고 누구의 출연은? 을의 출연은 문제가 없잖아. 이때 을이 갑한테 책임 묻는 게 뭐라고? 제목. 그 제목을 잊어먹지 말란 말이야. 매도인 무슨 책임? 판례는 매도인의 무슨 책임으로 간다? 담보 책임으로 간다는 게 판례 태도야. 한글로 기억하세요. 면적 부족. 무슨 부족? 그러면 착오 삼 번 있잖아. 착오 취소 문제로 다루지 않고 취소 다루면 또 어떻게 돼? 계약한 날로부터 십 년, 안 날로부터 삼 년, 법률 행위한 날로부터 예? 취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 내 실제 취소 이 번 확정 무효 만들면 부당이득으로 가잖아. 무슨 이득? 근데 판례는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계약은 가능한 채로 뭐로 가서? 확정 유효로 가서 채무 전부 다 뭐 했어? 이행했잖아. 그러면 출연 출연에 문제가 있다고 봤어. 매도인의 무슨 책임? 담보 책임 문제로 다루지. 굳이 결함 있는 삼 번 다루지 않는다는 얘기야. 계약은 뭐로 가고? 퍼펙트로 가서 채불량이 아니고 뭐다? 매도인의 무슨 책임? 담보 책임으로 해결한다 그런 얘기야. 그럼 담보 책임도 뭐가 있어요? 돈, 출연, 퍼펙트하지. 예? 갑의 출연 두 가지가 있지. 뭐하고? 권리와 물건 들어왔을 때 두 가지. 무슨 하자? 권리 하자와 물건 하자가 있다. 그럼 면적 부족은 어디 소속이 아니고 어디? 제가 물어볼 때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분명히 물건 하자로 대답할 것 같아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그 면적 부족은 미안하지만 어디가 아니고 어디다? 권리 하자로 다룬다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기억하면 돼.
됐어요? 그러니까 유상무상할 때는 면적 부족은 굳이 몇 번 가지 말고 삼 번의 중요 부분 착오 취소 문제로 가지 않고 몇 번으로 와서 채무불이행도 아니고 출연 출연했을 때 두 가지, 권리의 문제와 물건 하자 했을 때 면적 부족은 어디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간다? 무슨 하자? 권리하자. 자, 그럼 네 가지 기억합시다. 오늘 페이지는 민법전, 전형, 비전형, 약정, 약정은, 낙성, 요물. 내려와서 효력이 생기죠? 이게 쌍무, 편무, 채무, 이행, 이행이 뭐죠? 유상, 무상. 됐어요? 그래서 이 담보책임 문제가 반드시 뭐한다? 나옵니다. 담보책임 한 문제죠. 그럼 여기 일곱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계약법이 열 문제 나온단 말이에요. 몇 문제? 그럼 담보책임 하나, 쌍무 두 개, 채무불이행 하나, 하나, 둘, 셋, 넷. 계약금 계약 하나, 다섯, 낙성 계약 하나, 여섯, 계약 분류 하나. 몇 문제? 그럼 됐지 뭐. 계약법 몇 문제 맞으면 돼요? 아니, 일곱, 열 문제 중에 일곱 문제 맞으면 됐지 뭐. 이걸 중심으로 해서 뭐 한다? 그 페이지를 잡고 가서 연습하세요. 내용은 약해도 제목은 절대 뭐 하지 마세요. 잊어먹지 마세요. 제목 있는 사람은 나중에 내용이 채워질 거야. 됐어요? 네, 그래서 계약법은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 이제 뭐예요? 다시 시작하죠? 네, 프린트 드립니다. 다시 이제 앞에서부터 하겠습니다. 뭐예요? 앞에서, 특별법은 나중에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총칙부터 다시 할게요. 아시겠습니까? 네, 다음 주까지. 네, 포기 안 하시고 뭐예요? 다시 새로 시작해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